어, 많이들 지치고 많이들 힘드실 거예요. 예. 근데 지치고 힘듦은 다시 내가 도약하기 위한 또 하나의 작은 웅크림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런 부분에서 더 높은 도약을 위해 지금은 잠시 웅크리고 있는 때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더 멀리 높이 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지망생들에게 조언. 어, 이제 또 공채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건강에 신경을 쓰셨으면 해요. 이게 그 시험이란 게 정말 최상의 컨디션으로 봐도 제 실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로 시험을 보면 당연히 역량을 펼칠 수가 없겠죠. 그럼 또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일 년에 시험도 몇 개 없는데. 그러니까 영양가 있는 음식 잘 챙겨 드시고 영양제도 잘 챙겨 드시고 목 관리 잘 하시고. 음. 술더가 별명인 제가 감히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술 많이 드시면 성대도 안 좋고 면역력 떨어지니까 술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술도 좀 이제 절제해서 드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성우 지망생들에게 조언. 음. 지망생들에게 조언. 오, 좀 있으면 이제 어, 지금 이게 나갈 때쯤이면 공채가 떴을라나요? 대원방송이나 어떤 케이비에스나 어떤 어, 성우시험이 떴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어, 어차피 연습했던 것보다 실전에 나가면 더 잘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는 그랬어요. 그냥 최대한 긴장을 안 하려고 그러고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자기만의 어떤 방법이 있다면 마음을 편하게 먹으시고 최대한 평소랑 비슷하게 더 잘할 수 있으면 좋지만 평소보다 못하지는 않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다 보면 좋은 연기가 나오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네. 면접 준비 같은 것도 열심히 하시고 여러분들이 항상 꿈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으면 정말 노력이 보답을 하는 날이 올 겁니다. 왔으면 좋겠어요. 네. 모두의 앞에 그런 밝은 날이 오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성우를 꿈꾸는 성우 지망생들에게 조언 부탁드립니다. 어, 지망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우선 내가 어떤 걸 좋아한다, 어떤 일을 하고 싶다, 이런 꿈을 찾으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제 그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고된 과정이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laughs> 조언을 드릴 수 있을까요? 우선은 무엇보다 멘탈을 단단히 잘 건강하게 잡고 계시고, 그리고 많이 보고 듣고 읽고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애니메이션, 드라마, 영화, 연극, 뮤지컬, 책 이런 거 많이 보시고, 그렇게 보실수록 어떤 작품과 그 안에 인물을 해석하고 표현하는 연기자로서의 감수성이 어, 키워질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뭐 꼭 그 이유만은 아니지만 제가 연극 뮤지컬 참 좋아해서 종종 보러 다녔는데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참 못 보고 있어서 너무 아쉽고, 하지만 애니메이션, 드라마, 영화 이 정도는 여러분 집에서도 잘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보시죠. 그리고 머지않아 여러분의 꿈을 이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업계에서 만나요. 화이팅!
마지막으로 성우를 꿈꾸는 성우 지망생들에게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는 제가 가끔 특강을 하거나 어, 가르치는 학생분들에게 항상 말을 하는 게 어, 자기 자신이 단단해졌으면 좋겠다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다고 항상 얘기해요. 정말 성우는 정말 정말 몇 명 안 뽑잖아요. 정말 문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너무 좁고 어려워요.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점점 학생들의 실력은 높아지고, 그리고 장시간 공부를 하게 되면서 정신이 되게 우울해져요. 그래서 거기에 휩쓸리지 않고 버텨낼 수 있으려면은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되게 단단해져야 돼요. 그리고 항상 나를 관찰해주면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운동을 해라. 항상 건강할 수 있게 노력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제, 제 학교 후배가 이제 <laughs> 예전에 얘기해 준 건데, 건강한 몸에 꼭 건강한 정신이 깃들 수 있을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하지만 건강하지 않은 신체에 건강한 정신은 깃들 수가 없대요.
되게 너무 좋은 말이더라고요. 일단 필수 조건이 건강한 신체여야 한다는 거죠. 건강한 정신을 위해서. 그 말이 너무 감명 깊어서 많은 분들께 그런 얘기를 많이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단단하게 할 때는 정신뿐만이 아니라 몸도 같이 단단해질 수 있기를 제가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성우를 꿈꾸는 성우 지망생들에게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네. 이거는 되게 답변이 너무 길어질 <laughs> 것 같은 질문인데 조금 제가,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좀 압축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음, 저는, 음, 글쎄요. 학원에서도 강의를 해보고 하면은 목소리 좋은 분들도 많고 연기를 잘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보면은 전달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대본을 보고, 어, 그럴듯하게 연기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는 말이라는 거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뻔한 얘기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책을 많이 읽는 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제가 국문과를 나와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네네. 저는 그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뭐 내레이션 같은 것도 안 할 수가 없는데 내레이션 할 때는 그런 게 더 많이 느껴질 거예요. 음, 어떤 이 문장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이 말을, 이 대사를 어떻게 이야기했을 때 좀 더 효과적으로 듣는 사람들한테, 어, 이 내용이 들어갈지, 귀에 콕콕 꽂히는지, 그런 것들은 이 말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에서 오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말을 할 때는 본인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대본을 받았을 때 그 대본을 읽는 게 아니라 말을 하는 거라는 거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조금 정리가 될까요? <laughs>
어, 요즘에 정말 어린 나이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되게 부럽기도 하고 <laughs> 기특하기도 하고, 어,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즐거워야 결국은 저한테 돌아오더라고요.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스스로에게 좀 냉정해져야 한다. <laughs> 이게 하다 보면 너무 힘들고 잘 안 되고 하면 마음이 힘자, 힘들잖아요, 많이.
근데 어디에 기대고 싶고 현실을 똑바로 보기 싫어질 때가 많이 생기거든요. 제가 그랬고. 근데 좀 냉정하게 현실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자기 자신을 좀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을 때, 그때 부족한, 자신에게 부족한 것이 보이고 더 고쳐질 수 있더라고요. 근데 성우는 <laughs> 운칠기삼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신을 자학하거나 그런 일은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음, 정말 운이 많이 필요한 시험이라는 거를 지망생 때도 느꼈고 성우가 되고 나서도 많이 느껴요. 그렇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시고 <laughs> 그 운이 나에게로 오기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하면 그 이후부터는 정말 그때 시험의 날 당일에 돌아가는 상황에 따라 많이 붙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좌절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열심히 노력을 하시다 보면 분명히 저희 후배님으로 들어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laughs>
번 성우를 꿈꾸는 지망생들에게 조언 부탁드립니다. 아, 이 시험이 진짜 어려운 시험인 것 같아요. 예. 다른 시험들은 이제 합격을 하, 합격을 하든 불합격을 하든 일례로 점수가 나오잖아요. 내가 어디가 부족해서 어느 과목이 부족해서 떨어졌고 혹은 또 어느 과목에서 점수가 잘 나와서 합격을 하게 되는지 알려주거든요. 근데 이 시험만큼은 일 차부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합격 불합격만 알려줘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뭐가 모자라서 된, 뭐가 모자라서 안 됐는지, 또는 어떤 연기가 내가 좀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됐는지, 나의 특장점이 어느 쪽인지를 알려주지 않다 보니까 그러니까 매번 시험을 칠 때마다 저는 약간 다시 제로로 돌아가서 시작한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예. 그래서 정말 그 길을 걷고 있는 지망생분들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고, 또 한편으로는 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좀 그러지 못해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도 들고, 그러니까 정말 칠흑 같은 어둠 속을 저 멀리 보이는 희미한 빛 하나 보고 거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으신 거니까. 그래서 이제 먼저 도달한 사람으로서는 그 빛을 조금 더 이제 밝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조금 더 여러분이 그 빛을 좀 더 선명하게 이제 보고 쫓아오실 수 있도록, 그 빛을 조금 더 이제 성우가 되었을 때 그 빛이 정말 도착했을 때는, 그 올 때는 정말 멀게 보여, 멀게 보이고 저게 진짜 이, 있을까 싶은 약간 신기루 같은 느낌일 수도 있겠지만은 성우가 되고 났을 때 그 빛의 따스함과 밝음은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예. 저는 그 빛을 또 키우기 위해서 좀 이쪽 이 성우 시장을 조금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 이 여러분이 도착했을 때 함께 누릴 수 있도록 또 열심히 하는 게 저희 이제 기성, 기존 성우들의 이제 책무고 노력해야 될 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꼭 도달을 하셔서 그 빛의 따스함을 저희 함께 누릴 수 있는 때가 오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성우이기 이전에 성우 팬으로서 또 새로운 연기, 새로운 목소리 듣는 게 정말 좋거든요. 또 여러분의 그 새로운 연기와 새로운 목소리를 듣게 될 날이 저는 정말 기다려집니다. 그날이 꼭, 그리고 가능하다면 빨리 오기를 저도 손 모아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지망생들에게 조언. 제가 어떠한 <laughs> 조언을 드릴 수 있을까요? 저도 성우 공부를 오래 하지 않고, 음, 입사하게 돼서 우여곡절이 좀 많았어요. 알지도 못하고 들어와서 막상 하려니까 너무 어렵고. 음, 어, 그냥 즐기세요. <laughs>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즐기라는 것? 즐기는 자는 아무도 못 따라가니까. 어, 내가 할 수, 오늘 할 수 있는 연기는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이게 최선이거든요. 어, 내가 시험을 보러 가서 한 연기가 마음에 안 들지언정 그것 또한 제 실력이라고 전 생각해요. 음, 잘하려고 할수록 놓치는 게 많으니까, 음, 평소에 이제 연기 연습 많이 하시고 시험 보러 가선 그냥 즐기는 것. 내가 항상 평소에 담아뒀던 걸 그냥 그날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연기는 제 생각에는 캐치가 빨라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감각적, 감, 감각적인 게, 어, 빨리빨리 들어와야 그게 연기 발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영화 같은 거 많이 보시고요. 음, 연기는 다 똑같은데 저는 연기의 장르가 다르다고 생각해요. 성우 연기, 뮤지컬 연기, 영화 연기, 드라마 연기, 연극 연기. 보면 연기는 다 똑같거든요. 어, 간접 체험이나 직접 체험으로 인해서 표현해내는 거잖아요. 그 순간에, 그 순간을. 근데 이제 조금은 무대라는 곳은 관객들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연극이나 뮤지컬은 큰 발성을 써야 하기 때문에 조금은 어떻게 보면 오바스러운 연기가 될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아, 저렇게 감명 깊은 연기를 할 수 있구나. 또 영화나 드라마는 사실 그렇게 소리를 지르거나 하지 않잖아요. 내면적인 연기가 많기 때문에 또 마이크도 있고 카마, 카메라가 그 배우의 얼굴을 잘 잡아주니까. 또 성우는 이 목소리나 호흡 자체로 연기를 표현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의 또 성우 연기만의 장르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감정을 공부하기 위해선 영화, 연극, 또 드라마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시면서 그 감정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제 오디
삼 번 성우를 꿈꾸는 지망생들에게 조언 부탁드립니다. 요새 시험이 또 막 여러 가지가 연달아 있잖아요. 어, 그냥 이거는 제가 되게 많이 자주 하는 말인데, 그러니까 목소리가 목소리라는 게 외모보다 더 자유롭게 꾸미고 가꿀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사람마다 다 특징과 매력이 다르니까 자신의 매력을 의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냥 눈앞에 시험에 너무 연연하기보다 좋은 성우가 뭘까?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고 그런 좋은 자기가 생각했을 때 좋은 성우가 되기 위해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성우 시험은 그 과정에 그냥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무엇보다 건강관리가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멘탈 관리, 멘탈 관리도 아주 중요합니다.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많이 많이 <laughs> 힘내세요. 꼭 선후배로 만나요, 우리.
삼 번 성우 지망생들에게 조언. 어, 제가 조언을 드린다는 게 참, 뭐, 아, 별거 아닌 제가 <laughs> 조언이라고 말을 하는 건 조금 어려운 것 같고요. 음, 지망생이라는 게 참 어느 직업군의 지망생이든 다 어렵고 힘들고 고된 것 같아요. 음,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걸 왜 하고 싶지? 왜 성우란 걸 하고 싶은 거지? 라는 거에 대한 나를 설득할 수 있는 딱 한 문장을 만들면 음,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어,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도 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나 만들어 놓고 계속 오랫동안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음, 그 저만의 제가 저를 설득할 수 있는 그 한 문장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의 저한테도 많이 도움이 될 문장인 것 같고요. 이건 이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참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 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힘내시고 또 식사도 잘 챙겨 드시고 밝게 즐겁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